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누구의 얼굴이 떠오르시나요? 그 사람과의 관계는 지금 어떤가요? 오늘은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어떻게 대화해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가족이니까 참아야 한다고, 부모니까 이해해야 한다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참는 것만이 사랑일까요? 한 할머니가 계셨습니다. 평생을 시장에서 두부를 팔며 살아오셨죠. 손자를 위해 새벽 네 시에 일어나셨고 밤 열 시가 되어서야 집에 돌아오셨습니다. 그 모든 시간이 손자를 위한 것이었습니다. 대학에 보내고 취업까지 시켰습니다. 할머니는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손자가 말했습니다. 할머니는 요즘 세상을 모르잖아요. 가만히 계세요. 그 말을 듣는 순간 할머니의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평생을 바친 시간이 한순간에 무의미하게 느껴졌죠. 여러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받은 기억. 그날 밤 할머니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도대체 뭐가 잘못된 걸까? 어디서부터 틀어진 걸까? 며칠을 고민한 끝에 할머니는 깨달았습니다. 너무 많이 주었다는 것, 그리고 너무 적게 받았다는 것, 사랑한다는 이유로 자신을 지우며 살아왔다는 것. 이 이야기는 낯설지 않습니다. 우리 주변 어디에나 있는 이야기입니다. 헌신했지만 무시당한 부모, 사랑했지만 외면당한 할머니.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계속 참고 견디며 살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이제는 말해야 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표현해야 합니다. 한 할아버지가 계셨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사십 년을 일하셨죠. 말수는 적었지만 가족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셨습니다. 아들이 대학에 들어간 후부터 집안이 조용해졌습니다. 전화는 점점 짧아졌고 대화는 형식적으로 변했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말했습니다. 아버지 생각은 너무 옛날식이에요. 그 말이 할아버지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날 밤 할아버지는 결심했습니다. 더 이상 참지 않기로. 다음 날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천천히 말했습니다. 나는 완벽한 아버지는 아니다. 하지만 무시받을 사람도 아니란다. 아들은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사실 아버지의 기대가 무거워서 숨이 막혔어요. 그렇게 두 사람은 처음으로 진짜 대화를 나눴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열기 시작했죠. 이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침묵은 관계를 치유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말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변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와서 말해봤자 소용없어요. 하지만 그건 착각입니다. 언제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때입니다. 대화를 시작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비난하지 않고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내 말을 끊을 때마다 나는 무시당하는 느낌이 들어. 앞으로는 내 말을 끝까지 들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하면 됩니다. 상대방을 공격하지 않으면서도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는 것. 이것이 바로 건강한 대화의 시작입니다. 심리학자들은 이를 비폭력 대화라고 부릅니다. 네 가지 단계가 있습니다.
첫째는 관찰. 사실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는 맨날 그래가 아니라 어제 내가 말할 때 내가 휴대폰을 보고 있었어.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감정. 그때 나는 슬펐어. 외로웠어. 자신의 느낌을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셋째는 욕구. 나는 내가 내 말을 들어주길 바라. 내가 중요한 사람이라고 느끼고 싶어. 넷째는 요청. 다음부터는 내가 말할 때 눈을 봐줄래? 구체적인 행동을 부탁하는 겁니다. 이 네 단계를 기억하세요. 관찰, 감정, 욕구, 요청. 이것만 지켜도 대화는 달라집니다. 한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딸과 자주 싸웠습니다. 딸이 방 청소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어머니는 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는 왜 이렇게 게으르니? 돼지 우리도 아니고. 그럴 때마다 딸은 더 반항했습니다. 어느 날 어머니가 방법을 바꿨습니다. 방이 어질러져 있을 때 엄마는 마음이 불편해. 내가 방을 정리하면 우리 모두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오늘 저녁에 함께 청소할까? 딸의 반응이 달라졌습니다. 어머니의 말투에서 따뜻함을 느꼈고 스스로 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말하는 방식을 바꾸자 관계가 바뀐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화의 힘입니다. 철학자 칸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수단이 아니라 목적이다. 부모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독립된 인격체입니다. 존중받아야 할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존중이란 무엇일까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듣는 것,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는 것, 다르다고 해서 틀렸다고 하지 않는 것. 이것이 진짜 존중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이가 바빠서 대화할 시간이 없어요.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기회를 만들지 않는 것은 아닐까요? 짧은 전화라도 진심을 담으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시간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먼저 손을 내밀어야 하나요? 네, 그렇습니다. 부모가 먼저 용기를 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더 경험이 많고 더 많이 배웠기 때문입니다. 먼저 말을 거는 것은 약함이 아니라 강함입니다. 용기입니다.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경청입니다. 단순히 듣는 게 아니라 이해하려는 자세. 상대방이 말할 때 다음에 내가 뭘 말할까 생각하지 마세요. 오로지 상대방의 말에만 집중하세요. 그 사람이 진짜 하고 싶은 말이 뭔지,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그것을 파악하려고 노력하세요. 한 부부가 있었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항상 자기 일만 중요하게 생각해. 나는 언제나 뒷전이야. 아내는 즉시 자신을 변호하려 했습니다. 하지만 잠시 멈추고 남편의 말을 다시 들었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느꼈다면 정말 속상했겠어. 어떤 순간에 그런 기분이 들었는지 더 이야기해 줄래? 남편은 아내가 자신의 감정을 존중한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마음을 열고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서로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청의 힘입니다. 상대방의 말을 온전히 들어주는 것. 그것만으로도 관계는 달라집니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는 말했습니다. 진정한 경청은 상대방이 스스로를 치유하도록 돕는다. 우리가 귀 기울여 들어줄 때 상대방은 자신의 마음을 정리하고 스스로 답을 찾아갑니다. 이제 다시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가족이니까 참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더 솔직해야 합니다. 가족이기 때문에 더 존중해야 합니다. 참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진짜 사랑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솔직하게 말하고 경청하는 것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나이 들면서 외로움을 느낍니다. 자식들은 바쁘고 대화는 줄어들고 점점 멀어지는 것 같은 기분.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이라도 대화를 시작하세요. 용기 내어 첫 마디를 해보세요. 나는 너를 사랑한다. 하지만 나도 존중받고 싶다. 이 한마디가 관계를 바꿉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도 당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계속 시도하세요. 꾸준히 말하고 듣다 보면 서로의 마음이 조금씩 열립니다. 관계는 하루아침에 변하지 않습니다. 시간이 필요합니다. 인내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제가 아는 한 할머니는 손주와 오 년 동안 거의 대화를 하지 못했습니다. 손주는 항상 바쁘다고 했고 할머니는 서운했지만 참았습니다. 어느 날 할머니가 용기 내어 편지를 썼습니다. 손주야, 할머니도 외롭단다. 내 이야기를 듣고 싶구나. 그 편지를 받은 손주는 울었습니다. 자신이 할머니에게 얼마나 소홀했는지 깨달았습니다. 그날 이후 손주는 매주 할머니를 찾아갑니다. 함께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눕니다. 할머니의 용기가 관계를 되살린 것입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언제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지만 바꿔보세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진심을 담아 말해보세요. 당신의 감정을 숨기지 마세요. 부모의 마음도 소중합니다. 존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세대가 다르다는 이유로 무시당해서는 안 됩니다. 경험이 다르다는 이유로 가벼이 여겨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모두는 동등한 인격체입니다. 나이와 관계없이 존중받아야 합니다. 자식들도 이해해야 합니다. 부모도 처음이라는 것, 완벽한 부모는 없다는 것, 그들도 상처받고 외로워한다는 것. 나이가 들수록 감정은 더 예민해집니다. 더 쉽게 상처받습니다. 그러니 서로 이해하고 배려해야 합니다. 부모는 용기 내어 말하고 자식은 귀 기울여 들어주고 그렇게 조금씩 가까워지는 것. 그게 가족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 더 이상 참지 말고 말하기 시작하는 용기, 상대방의 말을 온전히 듣는 용기, 관계를 회복하려는 용기. 가족은 참는 관계가 아닙니다. 함께 성장하는 관계입니다. 서로를 존중하며 사랑하는 관계입니다. 오늘 저녁 사랑하는 사람에게 전화 한 통 걸어보세요. 짧은 메시지라도 좋습니다. 사랑한다고, 보고 싶다고 말해보세요. 그리고 상대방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진심으로 귀 기울여. 그것만으로도 관계는 조금씩 달라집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존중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무시당해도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부모라는 이름으로 모든 걸 참을 필요 없습니다. 당신의 감정은 중요합니다. 당신의 목소리는 들려야 합니다. 용기를 내세요. 오늘부터 한 걸음씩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그러면 반드시 변화가 옵니다. 당신의 관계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믿어보세요. 그리고 시작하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사랑은 희생이 아니라 존중입니다. 헌신이 아니라 이해입니다. 참는 것이 아니라 대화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관계가 더 건강하고 행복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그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 이야기가 작은 위로가 되고 큰 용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행복을 응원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